안녕하십니까. 서동에서 태어나 범내골, 부전동, 남산동까지 살다가 좋은 영화 가지고 부산으로 내려왔습니다. 아이고, 고향 사람들 만나기 반갑습니다. 부산 오면은 이게 부산 사람인 게 더더욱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이란 것도 자랑스럽고요. 이 영화를 찍기 전에는 솔직히 역사 잘 몰랐어요. 그게 너무 부끄러웠어요. 아, 찍으면서 근데 역, 역사 공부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지금이라도 알게 돼서 고맙다. 근데 여러분들도 보시고 나시면 아마 그렇게 느껴지실 겁니다. 아바타 때문에 솔직히 우리가 간을 되게 작게 받았어요. 아바타가 워낙 간수를 다 독점을 해버려가지고 중간중간에 그 영웅을 보고 싶은 사람들이 시간대가 없었어요. 근데 아바타는 이제 볼 사람들 다 봤고, 이제 오늘 오전에 우리가 이백만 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삼일절 팔일오까지 갈 수 있게 여러분들이 한번 좀 도와주이소. 고향 사람들, 부산 사람, 의리야 정은 진짜 일 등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번 도와주이소. 감사합니다. 예.